자, 안녕하세요. 와탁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해볼 게임은 데드라이트. 횡스크롤 액션의 좀비 게임이죠. 응급키트. 응급키트는 지금 필요가 없어요. 얼마 전에 총을 하나 얻었거든요. 잠깐만, 일단 얘네 이 좀비들을 잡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휴. 에이, 자, 얘네들은 이렇게 피니쉬를 해줘야 돼. 그래야 죽어. 이렇게. 죽었나? 아직 안 죽었네. 이렇게 파란색이 스태미나도 있어가지고 뛰어서 요거는 총으로 잡아보자. 아이고, 아, 이 게임은 총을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총이 어렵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웅크려서. 저기 어떻게 올라가? 점프도 안 되는데?
That fire is blocking my path. The smell is horrible.
불길이 앞을 막고 있어.
If I could find a way to put it out.
아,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아, 이거 맞네. 바람 소리가. 소화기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이런 거 말고. 올라가 봅시다. 아, 목이 아파갖고 발음하기가 힘들어.
That water tower looks weak.
아, 여기 급수탑이 있네.
I could tackle it down.
잠깐만, 요거를 그럼 어떻게 이렇게 미는 건가? 오!
A waste of precious drinking water. But I have to find my friends, my family.
귀중한 식수의 낭비로군.
The fire should be out now.
하지만 저것으로 불은 꺼졌다. 완벽해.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에이, 좀비가 많은데. 자, 일단 이쪽으로 유인을. Come on. 가자, 가자, 가자. 아, 일로 올라가는 거구나. 됐어.
뭐 저런 건 사실 뭐 딱히 필요는 없는데 여기 좀비 하나 있다. 에이차! 빠세이! 소리가 되게 무섭다. 일로 나가는 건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오케이, 알았어. 여기 아닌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 어? 여기 부서지지도 않는데? 이거 올라갈 방법이 없어. 잠깐만. 이중뛰기? 아, 요렇게. 오케이. 요 게임이 약간 퍼즐 액션 요런 느낌이라.
It seems that those planks block up the way to the rooftop. I think that those shadows might be of help to me.
아, 이렇게 얘네들을 유인해가지고. 일로와, 일로와. 멍청한 좀비 녀석들. 지 무덤을 팠구만. 이렇게 됐으면 이제 뭐 밑에 뭐가 부서졌나? 다시 내려가 봅시다. 아, 뭐가 있다. 이런 거 놓칠 뻔했어. 아, 총알. 이렇게 해서 여기 아니고. 저 뭐가 있었는데?
Freaks. Looks like somebody had a hard time with the end of the world.
뭔진 모르겠다.
Everybody reacts to fear differently.
이제부터 약간 후달린다. 이건 뭐지? 아, 유서.
이차. 아, 여기까지 올라왔다. 와. 여기 전기가 흐르는데?
That's the helicopter chasing my friends. It's quick. My friends are in danger.
에이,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전기가 있단 말이에요. 와! 여기를 한번 딛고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오, 구르기도 있어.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엄청난 순발력이 필요.
That's the helicopter chasing my friends.
오, 큰일 날 뻔했다.
It's quick. My friends are in danger.
와. 오, 야, 여기. 야, 여기서 어떻게 가라고? 아, 요렇게. 여기다. 아! 오! 죽는 줄 알았어. 아, 내려가야지. 왜 안 올라가죠? 전기가. 일단 좀비들 유인하자고. 아! 아, 이게 또 매달려 있는 게 스태미나가 들어가네. 오랫동안 매달려 있을 수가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여기 점, 여기, 아, 앞으로 가는 거구나. 아차. 자, 일단 이걸 빨리 끄고. 아, 오, 아, 망했다. 아, 좀비 자식들. 아, 피가 두 개나 깎였어. 어? 이거 장갑뿐이네? 그러면, 아, 저기를 굴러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느낌 왔어. 아, 오졌다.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어허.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밀어서. 아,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That sounds like a car.
오오오.
What the hell is happening out there?
아, 괜히 한 번 더 눌러서.
That's gunfire!
총소리 난다. 올라가 보자. 아, 민간인이 있어. 여기에요. 여기 사람 있어요. 아, 그냥 가네.
That's Ben's motorhome. There's blood all over the driver's seat. My friends have been ambushed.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해. 자, 여기 스태미너가 달기 때, 아이고. 됐다. 여기 끝났다.
Hey, be careful where you put those bullets.
Let me die in peace.
Sam? Is that you?
아, 친구인가 보네.
Wayne, come in.
물렸나 보다.
Fast.
What the hell happened?
Everything is my fault. Sorry, Wayne.
Oh, God.
I'm sorry.
물린 거야? 충격을 당한 거야?
It's okay.
It wasn't a good idea coming here. They've gone crazy. Those men appeared out of nowhere and attacked us. Good God, they've shot me. I'm bleeding to death, Wayne.
Where are the others?
The whole world is dying.
Where have they taken them?
I'm dying, Wayne.
아, 자꾸 딴소리를 해.
You were going to die anyway.
No.
어딨냐고 이 자식아. 다른 친구들은.
No. I don't want to die. No.
I have to save my comrades. Where have they taken them?
Wayne. The safe point.
아, 대답했네. 안전지점.
They're all there. Women.
Where have they taken them, Sam?
Children.
Tell me now.
You've got to...
빨리 말해, 이 답답아.
Women, children, my family. Carla's dead. And now you are too.
아, 이 좀비들 들어온다.
I've got to get to that safe point.
자, 우리의 샘은 죽었고요. 좀비들이 점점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아, 저거 쏘는 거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뭐지 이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길이 있었어.
It's open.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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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Fortunately, it was the same number that was in the photo.
오, 오. 전원을 넣지 않으면 스위치는 작동되지 않는다. 여기 스위치인가 보고. 여기 좀비가 한 마리 있구만. 일어났다. 오, 야, 등치가. 맷집이 장난 아닌데? Finish. 어이, 빨리 열려라. 빨리, 빨리, 빨리. 아, 좀비 오잖아. 좀비 오잖아. 좀비 오잖아. 좀비 오잖아. 뭐냐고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이거를. 빨리 해야 돼, 빨리. 내가 보니까 이 아줌마랑 상대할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오, headshot. 아, 큰일 났네, 이거. 빨리, 빨리. 아, 총알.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야, 왜? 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왜 길이 안 열리지? 와, 이거 어이가 없네. 오.
장전, 장전. 장전. 아, 이게 부셔야 되는구나.
Run, run!
야, 아하. 아, 빨리. 달려야 돼. 달려라. 아, 오케이. 큰일 날 뻔했다. 최대한 달려, 최대한. 잡힐 뻔했어. 아, 잠깐만. 아, 밑으로 가는 거구나. 오, 씨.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뭐야? 총알. 제발 총알. 아, 응급 키트래. 가자.
Shit. The end of the line.
길이 끊겼대.
Nobody knows when the end will come. Until it's too late.
그치, 왠지 누군가 도와줄 것 같았어. 좀비야? 여긴 뭐야? 여긴 뭐지?
I keep having this dream. I'm running through town.
도시를 가로질러 달려가는 꿈.
I don't know if I'm running away from something or if I'm running to something.
좀비로 바뀌기 전에 도시의 모습 같아요. 달려가 볼까?
Then I see it. My house. I have to get to the house. They're in there, waiting for me. That's when I wake up.
Now's not the time for a poor man to walk here alone. Have you got a screw loose? And let me see that blood. Bites? Bites?
아, 누군가 날 구해줬네.
Any bites?
It's not mine.
It's just as a precaution.